안녕하세요. 호이티비입니다. 어, 을 해볼 건데요. 어, 이제 제가 아까 다운 받아놓은 세븐나이츠 난투전 투 이제 라는 맵이 있나봐요. 네, 이렇게 해서 오, 상자가 되게 많네요. 음, 이 많은 상자를 대체 어떻게 하라는 것인지 한번 지금 알아보겠습니다. 네, 일단 세븐나이츠 난투전 투 직업을 하나씩 골라주세요. 유저 간의 협상을 통해 두 개 이상도 선택 가능. 파괴의 조각 삼백 개를 먼저 찾은 사람이 이깁니다. 이번에 파괴 조각을 이제 마을에 두고 네? 뒤찾기 쉬울 겁니다. 네. 지금 제가 지금 일 인이거든요. 그래서 이 인으로는 못할 것 같고 일단 그냥 한번 둘러만 보겠습니다. 당연히 뺏는 것도 가능합니다. 간에 붙였다, 쓸개 붙였다 하여 승리를 쟁취하세요. 이제 선택한 상자를 부수고 내려가세요. 행운을 빕니다. 한번 상자 안에, 오! 별게 별게 다 들어있네요. 하지만 저는 고르지 않고, 아, 상자를 부셔야 되는군요. 저는 이제 둘러보는 거니까 이제 좀 좋은 걸로 가져가겠습니다. 네, 이게 좋네요. 그러면 가져가겠습니다. 네, 이제 이걸 부셔보겠습니다. 아, 이쪽으로 부술게요. 오, 바다에 빠집니다. 네, 빠졌습니다. 오. 직진하다 보면 마을이 나옵니다. 델론즈의 나 날카로움 이십이네요. 델론즈의 검, 각성 후에 사용, 델론즈, 파멸의, 파멸의 소나기 각성 스킬, 파멸의 소나기. 네, 이게 잘 안 보여서 제가 이제 좀 여러 번 해줬습니다. 어, 이 상자는 뭔지? 오, 에메랄드 열 개가 들어있네요.
네, 이대로 한번 직진해 보겠습니다. 과연, 어, 저기 모래마을이 보이네요. 와, 제가 마크를 이제 해보면서 이런 이제 모래에 지어있는 마을 진짜 전 처음 봅니다. 이번에 처음 봤어요. 오, 저기 상자가 있네요. 에메랄드 열다섯 개가 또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올라가가지고 여기 사다리로 올라갈게요. 아. 자, 오! 라니아? 네, 라니아의 검. 네. 일단 지금 해야 될 건 아닌 것 같고요. 네, 사다리를 다시 내려가겠습니다. 제가 아까 한번 이제 스킨이 제가 이제 색성 라이언 스킨인데요. 한번 이걸 껴주겠습니다. 네, 이제, 이제 다른 곳을 이제 한번 둘러볼게요. 오. 와, 진짜 이거 만들기도 힘드셨을 텐데 이렇게 참 편하네요. 에메랄드 열다섯 개가 또 있네요. 여기가 에메랄드가 참 많네요. 근데 여기서 어? 저기 상자가 있네요. 또 에메랄드?